나는 나를 사랑합니다.
나를 사랑합니다. 두 번째, 나는 나를 지키겠습니다.
지키겠습니다.
지키겠습니다. 네. 너무 약해요. 시작. 나는 나를 지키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내가 나를 지켜야지만 내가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어요.
그렇죠. 맞아요.
가장 첫 번째 중심이 뭐예요? 내가 행복하자. 그리고 내 행복하면 어떻게 해요? 내 행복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갈 거다. 그래서 이제 너를 지켜줄게 합니다. 시작. 너를 지켜줄게. 오늘 그림이 이렇게 예, 예쁘게 그렸죠?
오, 네.
음, 그래서 아마 책으로 나오면 정말 멋있는 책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주민들에게 조금 더 행복한 이 모습을 막 자랑질을 하면 좋겠어요.
네.
그렇죠?
네.